시간 마법사의 집이네. 멋있다. 멋지다.
너무
너무 예뻐. 앵무야, 앵무, 태아야. 앵무 알지?
싫어. 우리 집에 앵무 있잖아.
태아 앵무 보고 싶어 했잖아. 우리 집에 하얀 앵무 있고 여기 다른 색깔 앵무 있다 그랬잖아.
앵무 안녕 해봐.
안녕. 아, 이쁜데? 너무 예쁘다, 앵무야. 이야기해봐. 안녕? 안 하네?
안녕? 오, 신기하다.
우와, 진짜. 진짜 길다.
85년 산 거야.
말 안 하니? 청금강아?
이름이 애기야.
예.
개구리가 누구야? 개구리.
여기, 얘는 큰, 무슨, 여기 작은 개구리.
여기 작은 청개구리 같은 거. 개구리.
어머!
사람들 여기 자고 있네.
안녕?
요렇게 커, 태야.
움직인다.
어?
안녕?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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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와, 신기하다. 얘도 먹이 주는 거구나. 얘 먹이 먹으러 왔구나. 와, 너무 예쁘다. 똥 맞지 않게 주의해야 돼.
어.
하나에 더 있어. 먹이.
얘 좀 봐, 새 무서운가 봐. 어머, 소리 내는 것 봐.
맘마
마마, 마마, 마마. 태아가 맘마 이렇게 던져?
던져. 그 옆에다 던져.
마마. 오, 먹었어. 태아가 그거 먹었어. 쟤는 왜 부리가 계속 쉬었어?
엄마 깎아주래.
야생하면 먹고 살기 힘들겠다.
얘는 야생으로 못 가지.
맘마 달라고 코고 있어.
나 완전 쫄았어.
우와, 이거 봐. 깜빡이 깜빡이. 쟤 덩치 컸다. 얘네들 얌전하다. 먹이를 여기서 줄 걸 그랬다.
책임감 되게 무서워.
왜? 왜 싫어, 싫어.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운데?
이름이 심바래, 심바.
심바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거북이 있다. 그렇지?
오빠 더 있어.
오, 맘마 먹어, 쟤. 맘마 먹었어.
근데 이거는 여기 없어.
봤어? 거북이 맘마 먹는 거 봤어?
자, 나눠서 하자.
자, 거북이 맘마.
이것도 쟤네들 거지, 이거는 애들.
맘마.
몇 개 있지? 자, 네.
맘마.
와, 맘마 먹으려고 막 올라와.
오, 얘 좀 봐. 오.
먹으려고 막, 세아야.
오, 맘마 먹어, 얘네.
어때, 어때?
얘네 맘마 먹었어.
세아, 거북이 어떻게 헤엄치지? 파닥파닥파닥파닥, 우리 알지?
오, 거북이. 봤어?
세아 거 곰돌이 만져, 무서울 때.
곰돌이 친구, 그치?
응.
친구가 지켜줄 거야. 거북이는 이게 헤엄도 치고 수영도 하고, 저기 보면 햇볕도 쬐지, 저렇게? 햇볕 쬐고 있어. 저기 봐, 거북이가 수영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여기.
엄청 커.
오, 세아야, 저거 봐.
움직인다, 움직인다, 세아야.
오, 저 가시 봐.
이거 그거 같다, 싱인가, 싱?
안 봤어, 나.
디즈니. 미안해. 네, 아빠 됐지?
오, 세아야, 미어캣이다.
우와, 물고기도 있고 미어캣도 있고 난리 났어.
미어캣 봐.
미어캣 먹이 있대. 먹이 줄게, 내가.
얘네들은 미어캣이라고. 이게 물고기.
냄새나. <laughs>
물고기?
물고기 이뻐? 저기 봐, 미어캣이야, 쟤는.
귀엽다, 그치? 그냥 타고 다녀도 되겠다, 야.
풀풀하고 있지, 세아야. 어떻게 하고 있어? 어어어, 뱀.
일단 만지라고 하시니 만져는 본다만 별로 만지고 싶지 않은데 라는 표정이네요.
만져도 돼요?
이쪽만 살짝 가능하세요.
해봐, 세아야.
귀엽다, 뱀이야.
어.
뱀이야?
세아 했어?
어, 만졌어?
어때? 어때? 세아 어때?
세아, 뱀 알지?
뱀, 뱀, 뱀 알지? 메롱메롱메롱메롱 뱀.
뱀이야, 저거.
어, 내 머리에
그 머리카락을 물었어. 어, 이거 봐.
먹이 이렇게. 세아 잘 봐.
어, 세아, 저 언니, 오, 언니 손에 엄청 많네, 그치?
우와, 우와. 아, 또 왔어, 머리에. 어머! 머리에 봤다, 머리에. 아가.
저거 봐. 언니 손에 털 엄청 많죠?
우와.
언니 손에 털. 나는 어때?
먹이 말고 엄마 머리카락 무는 거 보게 해줘야겠다.
여기 알도 있어, 새 알.
어머, 알 정말 작다.
여기 새끼도 있어. 알. 여기 새끼한테 새끼들 있어. 새끼들 막 입 벌리고 있어. 밥 달라고.
그래, 엄마 머리 뜯으러 와라, 애기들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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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엄마. 탐스러운 머리카락.
내 어깨, 어깨, 어깨 봐봐, 세아야, 엄마 봐봐.
야, 야, 엄마한테 왔어, 엄마한테. 오, 엄마 어깨. 엄마 머리카락 가져갈라 그래, 새가. 엄마 머리카락 갖고 갔네. 엄마 머리카락.
어떡해, 엄마 지켜줘야지, 세아야.
새야, 왜 안 봐? 엄마 머리카락 봐. 엄마 머리카락 막 갖고 갈라 그래. 많이 물었어. 계속 물어. 더 물고 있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뭘. 한 마.
안녕, 안녕, 안녕.
쥐야, 맞아, 맞아.
맞아, 쥐야, 쥐. 오.
쥐 종류. 어, 아가가. 그렇지, 세아 그거 잡아. 아, 얘네 좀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다. 세아가 했네, 세아가. 세아가 맘마 줬네?
아유, 잘했다.
잘했어.
가자, 이제. 여기 이제 또 따먹을
엄마가 줄게. 여기 잠깐만.
오, 맘마 먹는다. 맘마 먹지? 그치? 안 먹을까?
칙칙이가 먹네, 세아가 주는 거. 아, 먹었네. 세아 어때? 기뻐? 어, 안녕.
야, 한 놈이 두 개 다 먹었어.
아, 그래?
엄청 커. 무섭게 생겼어?
어.
우와, 야, 너무 기이하게 생겼어.
토끼랑 캥거루 중간 같아.
어머.
겁이 많은 동물이래.
야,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생긴 거 진짜 그 돌멩이가 생겨서
응. 아, 진짜 웃기다. 토끼와 거북이가 같이 있네. <laughs> 기린 닮았잖아, 기린. 야, 너무 귀여운데, 알파카? 어우, 잘 먹네.
여기 와서 완전 토끼 왔다.
엄마 여기 있어. 와, 거북이. 어머, 어머, 얘가 진짜 살아있는 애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쟤 먹는 거 너무 신기하게 먹는다. 다 먹었네?
까치입니다. 자, 내려주시고 앞에 쭈꾸리 잡아주신 분은 탈락입니다. 앞에 펜이랑 칠판.
와, 세야 봐.
자, 세 번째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자신감 많이 충전되셨죠?
어디 갔어?
본격적으로 어렵게 이들 말고
곤충이
동화뱀.
보호자분들이 머리를 잘 굴려야 맞출 수 있는
다리 있다.
그러네.
문제입니다.
재밌네. 희한하다.
자, 여러분의 뒤편에 살고 있는 작은 발톱 수달에 관한 문제인데요. 작은 발톱 수달의 발가락 개수를 모두 더하면 18개.
눈뽕 신기하다, 세아야. 응? 세아 손으로 왔어.
지금 정답이 한 세 가지로 갈린 것 같아요.
안녕, 펭귄.
네 가지로. 16개, 10개, 18개, 20개 정답이 있습니다.
펭귄. 펭귄 아니야? 펭귄이야.
칠판 내리지 마십시오. 정답은 바로 20개!
안 해. 오, 펭귄.
우와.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너무 자신감 있습니다.
음악에 맞춰 멋있게 춤춰요.
갖다 대주시고 갖다
펭귄 여기다 세아.
펭귄 차렷!
네,
펭귄 인사! 오른손 왼손! 고개 끄덕 빙글 돌아.
나 얘네 따뜻한 데 사는 펭귄이래.
자, 20개를 찾으신 분들 아주 짜릿한 표정을 짓고 계십니다.
노란 펭귄이 있다. 오, 손으로 나와. 뒤뚱 뒤뚱.
오, 죄송합니다. 그래도 한 번도 탈락하지 않았.
펭귄이지.
자, 정답입니다. 이제 10개 남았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인사도 해봐.
1, 2, 3, 4, 6,
수영도 안 해?
띵동 아장 아장 아장.
7, 8, 9, 10팀 정도 남았어요.
나는야 귀여운
이제 세 팀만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띵동 띵동 아장 아장.
다음 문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나는야 귀여운 아기 펭귄.
자, 이거는요, 여러분이 관찰을 잘하셔서 입니다. 아쉽게도 흰색과 갈색을 적어주신 분들
이리 봐.
감사드리기 감사합니다. 칠판과 갈색 갖다 대주시고 바로 다시
펭귄 치라고? 아, 맞아.
이름이
숫자 어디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안녕.
거기에요. 이 중에 반은 제외합니다.
먹이 먹으러 왔는데 간식이 없다 얘들아. 아이고 귀여워.
반은 신나도 함께 제외합니다.
좀 잘난 척 하세요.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문제. 자, 여러분 앵무새 만나보셨죠?
앵무새는요, 사람과 다르게 이 맛을 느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맛은 무엇인지 적어주시면 되는데 보기를 드릴게요.
오빠 새야.
1번 단맛, 아우 달아, 단맛. 2번 매운맛, 매운맛. 3번 아우 셔, 신맛.
진짜 귀엽다.
1번 단맛, 2번 매운맛, 3번 신맛. 매운맛이 두 분입니다. 하였고요. 사실 정답이면 최종 결정전 신맛 적어주신 분끼리 하나 되고요. 3등 문제 바로 갈게요. 3등 결정전 3을 적어주신 분을 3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까 첫 번째 연습할 때였던 물청소기에 관한 문제인데요.
와,
우리 주렁주렁이에는 물청소기가 몇 마리가 있을까요?
우와, 우와, 우와. 되게 재밌네.
적어주세요. 가장 가깝게 적어주신 두 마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1, 2등! 1, 2등도 결정해야겠죠. 1, 2등도 가깝게 적어주신 분을 1등으로 하게 됐습니다.
들어와나?
두 분 준비되셨나요?
안 들어와나?
준비해보죠. 마지막 문제.
아빠한테 안 온다.
5개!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그렇게 하면 다 도망가지. 이거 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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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새야 손가락에도 붙었지? 어땠어?